이거 생후추다. 생후추 들어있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도처럼 달려있는 통째 열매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거는 뭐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. 여기도 낡은 시설이긴 한데 관리를 깔끔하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. 게스트하우스인데 거의 호텔급으로 서비스 해주시고 수영장도 있어요. 예, 무슨 식당 정차해가지고 20분간 뭐 화장실 갔다가 식사할 사람 식사하라 그러네요. 잠깐 뭐 먹어볼까요? 뭐 있는지? 예, 저는 지금 뭐 어디 도시에 있는 휴게실 같이 내렸는데요. 한 20분 정도 시간 준다고 식사할 수 있으면 식사하라 그래가지고요. 밤 8시에 도착하니까는 그때 식사 뭐 대강 하나 골랐습니다. Seafood mix 같은 거 하나 주문했고요. 예, 바로 나오네. 아, 이게 뭐 쌀밥인가 봐요. 밥 준다 그러길래. 여기 그냥 넓은 식당이거든요. 이쪽에서 밥 먹고 그냥 이동하려고 그럽니다. 근데 혹시 차가 이쪽에 있어가지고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뭐 혼자 가질 않겠죠. 겁나가지고 바로 창가에 앉았습니다. 엄청 빨리 준비해 주시네요. 아마 이런 거에 특화되어 있는 식당인가 봐요. 많은 저런 바깥에도 다른 회사의 그 버스들 많이 정차되어 있네요. 저렇게 딴 손님들 벌써 이미 주문한 음식 나왔고요. 저는 아마 뭐죠? 그 프라이팬에 뭐 seafood mix한 거를 뭐 제일 위에 있는 걸로 시켰어요. 근데 여기 페퍼라고 돼서 이게 뭐 후추인지 아니면은 다른 뭐 매운 페퍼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안에 뭐 들었죠? 아, 이렇게 뷔페식으로 먹고 싶은 만큼 있게 식은 밥이네. 근데 재밌네요, 이런 거. 차 주문하고 먼저 나왔습니다. 차가운 차를 주문했는데 근데 바로 뜨거운 차가 또 나와 있고요. 그 플레이트 이렇게 준비해 주셨네요. 네, 저는 뭐 온라인에서 영어 구글에서 검색해가지고요. 프놈펜에서 여기 어디죠? 시엠립으로 가는 버스 이런 걸 찾아가지고 주문을 그 표를 온라인으로 구매했습니다. 한 30달러 정도에서 샀고요. 그랬더니 한 12인승짜리 밴 좌석까지 고를 수 있었고, 그래서 저쪽에 그 차가 있는 거 그걸로 가는데 한 8시간 정도 거리를 걸리는데 나름 뭐 좌석 편하고 괜찮게 갈만한 것 같아요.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내려가지고 식당 가고 이러는 시간이 있는 거는 뭐 동남아 어느 지역이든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오, thank you. 아, 이렇게 음식 나왔네요. 얼른 먹고 일어서야 될 것 같아요. 오. 네, 여기 뭐 seafood라고 하는데 대체로 기본적으로는 뭐 작아 보이는 오징어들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뭐 이거 가지고 굴소스 볶았나요? 아, 이거 생후추다. 생후추 들어있죠. 생후추 같은 거 여러 개 보이네요. 오, 정말 오랜만이네. 위에는 그 고수 같은 거 좀 뿌려져 있고요. 맛있겠어요. 한번 얼른 먹어볼게요. 밥을 퍼가지고 이 정도면 되겠죠? 페퍼 궁금하니까 페퍼부터 한번 먹어봐야죠. 오, 되게 맵네요. 근데 제가 전에 먹던 그 fresh pepper랑 좀 다른데요? 요건 좀 더 덜 익은 느낌이 나네요, 오히려. 나머지는 뭐 이런 쭈꾸미 같은 거 이런 거 들어있어요. 새우도 좀 있고. 와, 후추 엄청 독하구나. 신기합니다. 좀 더 익혔어야 될 것 같은데. 와, 페퍼 진짜 엄청나게 맵네요. 어우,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이걸 다 그냥 씹어 먹는 건가요? 다른 재료에는 향이 그렇게 입이 안 돼 있는데, 안 들어가 있는데, 야, 이거 진짜, 아, 마른 페퍼랑 또 다르게 뭔가 말을 형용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혀뿌리부터 목줄기 아래까지 그냥 확 달궈버리네요. 이렇게 막 먹는 게 맞나 그냥? 솔직히 전 세계 요리사 중에 뭐 몇 프로나 평생 뭐죠? Fresh black pepper? 이거를 달아보겠어요. 이거 완전히 그러니까 하나 peppercorn 하나 가지고도 이거 가지고도 뭐 몇십 리터의 그 스톡에다 사용될 그런 향신료가 되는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통째로 돼 있어서 여기 안에 들어있는 peppercorn을 다 합치면은 거의 뭐 몇 그램씩 나올 텐데요. 어우, 몇십, 몇백, 백 그램, 몇백 그램도 되겠다. <laughs> 엄청나게 많이 들었네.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. 요리에 이렇게 많이 peppercorn이 들어가는 거는. 와, 입안에 진짜 후추 냄새가 장렬을 합니다. 이거 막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탈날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무서운, 진짜 포도송이 같네요. Peppercorn이. 실제로 이렇게 묶여있는 것도 처음 봤어요. 저는 몇 번 새로 된 뭐라 그러죠? Fresh한 그 흑후추죠. 흑후추 열매를 먹어본 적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도처럼 달려있는 통째 열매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거는 뭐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. 사진에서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, 거의. 자, 이렇게 peppercorn이 많은데 볶음을 너무 빨리 한 탓인지 다른 재료에는 향이 전혀 묻어있지는 않네요. 이게 잘 만든 음식 하면은 굉장히 독특한 향 내면서 뭐 익숙하면서 독특하겠죠? 괜찮을 텐데 특이합니다.
맛있네요. 저는 얼른 먹고 차 다시 타러 갈게요. 네, 저는 이렇게 어디 중간 기착지에서요, 도시 내려가지고 식사 맛있게 했고요. 우연히 시켰는데 여기가 꽤 비싼 식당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기사는 여기서 밥 안 먹거든요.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근데 일단 peppercorn, fresh peppercorn 이렇게 들어간 거 처음으로 이렇게 먹어봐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 강렬한 흑후추 맛이에요. 네, 맛있게 잘 먹었고 이제 다시 차 타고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씨엠립 시내 도착했고요. 이제 호텔로 이동하는 시간입니다. 6시간 정도 왔는데요. 실제로는 한 4시간 정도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프놈펜에서 한 중간까지 막 밥 먹는 시간도 한 20분씩 갔고, 그쪽에 도로 그쪽에는 뭐 인구가 많다 보니까 하긴 주변에 그래가지고 시간이 되게 오래 끌었는데 한 절반 정도 거리 왔을 때부터는 차가 속도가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. 제가 2년 전에 마지막으로 왔을 때는 도로가 이렇게 좋지 않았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 오니까는 도로가 말끔하게 새 도로가 깔려져 있더라고요. 정말 프놈펜 가는 데마다 캄보디아에 뭐 공사장 없는 데가 없고 엄청 빨리 지금 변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. 네, 숙소 도착했는데요. 여기도 뭐 공사 중인지 막 바닥에 막 엉망진창이네요. 일단 아니 잠깐, 공사 중이 아니라 그냥 뭐죠? 포장이 안 돼 있어요, 도로에. <laughs> 여기 제 호텔이니까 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엄청 멋있게 돼 있네. 여기 좀 제가 조금 더 비싸게 주고 빌리긴 했거든요. 한 15,000원 좀 줬나? 예, 6시간 버스 타고 와가지고요. 앙코르와트 도착해서 숙소 입실해서 들어왔습니다. 좀 괜찮네요. 침대가 또 두 개네요. 침대가 또 두 개라 바깥에 창문 있고, 여기도 낡은 시설이긴 한데 관리를 깔끔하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. 게스트하우스인데 거의 호텔급으로 서비스 해주시고 수영장도 있어요. 잠깐 샤워하고 나가서 수영 좀 하고 올까 싶기도 하고요. 이렇게 수건 이렇게 있고 그냥 평범한 호텔이네요. 여기는 따로 뭐 리뷰하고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구멍 뚫린 게 아마 홀로 연결이 되나 그런가 보네요. 일단 뭐 잘 도착했습니다. 예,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. 오늘 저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이었고요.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